무라카미 하루키. 천구백사십구 년 일월 십이일. 일본의 현대소설가. 장편, 단편소설, 번역물, 수필, 평론, 여행기 등 다양한 집필 활동을 한다. 천구백사십구 년 일월 십이일 일본 교토부 교토시에서 출생하였다. 천구백육십팔 년 와세다 대학교 조도전대학교 문학부 연극과에 입학, 학원 분쟁으로 학교가 폐쇄되는 가운데 영화와 재즈 클럽을 드나들었다. 천구백칠십일 년 결혼하고 천구백칠십오 년 대학을 졸업했다. 천구백칠십구 년 바람의 노래를 들어라로 제이십이 회 군조 군상 신인문학상을 수상하면서 문단에 데뷔했다. 천구백칠십사 년부터 천구백팔십일 년까지는 고쿠분지 국분사의 센다가야에서 재즈음악 다방 피터캣을 경영했다. 천구백팔십이 년 첫 장편 소설 양을 둘러싼 모험을 발표했는데 이 작품으로 제사 회 노마 야간문예 신인상을 수상했다. 천구백팔십사 년 반딧불 헛간을 태우다 등 단편을 발표했고 천구백팔십오 년 세계의 끝과 하드보일드 원더랜드로 다니자키 준이치로상 고키윤일랑상을 수상했다. 천구백팔십육 년에는 빵집 제습격을 발표했고 천구백팔십칠 년 상실의 시대를 발표했다. 천구백팔십팔 년 댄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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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표에 이어 천구백구십 년 그리스와 이탈리아에서의 외국 생활을 그린 여행 에세이 먼 북소리를 발표했다. 천구백구십사 년 수필 슬픈 외국어 장편 태엽 감는 새연대기 발표에 이어 천구백구십오 년 인쇄매체 광고를 위해 광고문으로 쓴 밤의 원숭이, 천구백구십육 년 수필 소용돌이 고양이의 발견법, 천구백구십칠 년 렉싱턴의 유령을 잇따라 발표하였다. 이천육 년에는 해변의 카프카로 카프카상을 수상했다. 하루키는 장편, 단편 소설은 물론 번역물, 수필, 평론, 여행기 등 다양한 집필 활동을 통해 상실감을 느끼면서 타인과 보이지 않는 벽을 쌓고 사는 현대 젊은이들의 혼란을 그리고 있다.